여러분, 오늘은 편의점에서 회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바로 구매해봤구요. 가격은 천 원 할인받아서 팔천구백 원. 요게 광어, 연어, 과메기, 홍어 이렇게 출시했다고 하는데 하필 여긴 홍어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용량은 총 백 그램에 초장까지 주는데 쿠팡 가격이랑 비교해보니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오히려 저렴한 느낌? 요게 패키징을 잘해주셔서 그런가 뭐 냄새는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뭐 해볼만 하겠다 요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체불명의 물이 눈에 보이고 나니까 상당히 크게 걱정되기 시작했는데 뜯어보니까 오, 생각보다 괜찮...
요 우와.
여기부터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시청을 좀 자제해주세요.
와.
여기 물에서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요요?
아니, 초장을 뜯는데 초장 팩에도 그 홍어에 물이 묻어있어갖고 냄새가 냄새가 장갑에 묻어있었잖아요.
오. 오. 우와. 와요?
이거 장갑을 벗었는데도 손에서 홍어 냄새가 계속 나요.
나요.
초장 찍어서 먹어보니까 야, 이거 근데 확실히 맛은 있더라고요. 진짜 진심으로 맛은 있었어요. 근데 조금 과하게 숙성이 된 것 같아서 초장을 듬뿍 찍어서 먹어보니까 오, 이거 듬뿍 찍으니까 확실히 괜찮지 않더라고요.
음. 아. 음. 음. 음.
아니 근데 진짜 맛도 있고 홍어를 좋아하신다면 완전 추천할게요, 진짜로.
음.
그건 그렇고 홍어회가 왜 홍어회인 줄 아세요?
홍.
<laughs>